어리석은 아수라. 부귀영화에 취해 교만해지고 나태해졌어. 나약한 너희들이 가면을 쓰고 있을 때 우리는 칼을 쥐고 처절하게 살아왔지. 절대적인 마술사 왕의 지도 아래 드루키의 칼날과 쇠뇌는 아수르의 피에 굶주려 있다. 영광이 기다린다. 오직 승리 아니면 죽음뿐이다. 하이엘프의 흰색 갑주와는 다르게 검보라빛 갑주를 입고 더욱 호전적으로 적들을 밀어붙이는 다크엘프. 전편의 하이엘프와 비슷한 신체 능력, 우수한 마법 실력을 갖춘 종족으로 하이엘프와 다른 점이 있다고 하면 더욱 폭력적이고 기만적인 엘프란 점이죠. 다크엘프는 울수한 서쪽 너머에 있는 신대륙 나가로스에 살고 있습니다. 대부분 얼어붙은 척박한 땅이지만 나가로스 남부는 비옥한 땅이기 때문에 비교적 힘겹게 살아가고 있죠. 거기다 말레키스를 따라온 다크엘프는 대부분 전쟁과 종교에 관련된 귀쟁이들이라 나가로스를 개척하기 어려웠죠. 이 때문에 다크엘프는 약탈을 통해 노예를 잡아들여 가혹한 환경을 개척하기 시작했습니다. 지금은 얼마나 많은 노예를 갖고 있는지, 얼마나 전문적인 노예들을 갖고 있는지가 다크엘프들 사이의 부의 가치를 결정했죠. 이렇게 노예들을 많이 확보하기 위해 다크엘프 대다수는 해적이 되어 캐세이, 니폰, 제국, 브레토니아, 노스카 등 인간 혹은 이종족 무리를 잡아들이기 시작했습니다. 이는 나가로스 아래에 잠들어 있는 지하세계 바다를 통해 올드월드는 물론 동방의 캐세이까지 갈 수 있었기에 가능한 일이었죠. 붙잡힌 노예들은 나가로스를 개척하기 위해 가혹하게 부려먹히다 결국 다크엘프들의 유흥 및 재물공양에 목숨을 잃고 죽은 시신은 나가로스 땅의 비료로 쓰여야만 비로소 끝을 마칠 수 있었죠. 다크엘프가 다스리는 나가로스는 여러 거주지가 있습니다. 다크엘프들의 왕 말레키스가 직접 다스리는 나가론드, 그의 어머니이자 쾌락의 교단의 교주 겸 그론드의 마주술사 모라시가 다크엘프 소서러스들을 양성하는 도시 그론드, 해그그리프의 귀공자 말루스 다크블레이드가 지배하고 있는 해그그리프, 케인을 섬기는 교도이자 핏빛 여왕 노파 헬레브론이 지배하는 하르가네스, 그리고 해적이자 크라켄 군주 로키르 페라트가 이끄는 노예시장의 중심지인 카론드 카르까지. 다크엘프는 오랜 시간에 걸쳐 황무지에 불과한 나가론드를 개척하기에 성공했죠. 노예들의 살점 어린 중노동과 함께.
이들은 대지 위 도시 말고도 바다 위의 도시도 만들었는데요. 이것이 바로 검은 방주로 광활한 함선이자 요새, 도시이면서 거주지로 활용할 수 있는 배였죠. 참고로 나가로스로 갓 도착한 말레키스가 자신의 검은 방주와 나가로스의 땅과 융합시켜 나가론드를 만들어냈죠. 말레키스와 그의 추종자들이 만들어낸 다크엘프 사회는 약육강식 그리고 약자 멸시를 따르고 있습니다. 강해지기 위해서 무엇이든 할 수 있으며 이는 궁중암투는 물론 전장에서도 배신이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다크엘프가 군대를 소집하기 위해선 일반적인 군대 구조가 아닌 주먹구구식으로 모여야만 하죠. 암살당하거나 배신당하지 않기 위해서. 유일하게 군대의 모습을 지닌 곳도 있는데 바로 말레키스의 친위대였습니다. 나가론드의 블랙가드들은 오로지 말레키스의 말에 따르기 위해 존재하며 이 집단은 말레키스가 신임하는 귀족 집안의 자제들로만 벌충한다고 하죠. 그렇기 때문에 나가론드의 블랙가드는 말레키스에 대한 절대적인 충성심과 그의 말에 따르기 위한 무수한 전투기술을 갖추고 있습니다. 피와 전쟁에 목마른 다크엘프는 종교 또한 특이합니다. 이들은 하이엘프들이 믿는 신 아수리안 대신 살인의 신 케인을 믿으며 툭하면 케인을 위해 노예를 제물로 삼기도 하는 등 광적인 믿음을 보이고, 특히 케인의 교단의 마녀 엘프들과 하르가네스의 처형자들은 케인 교단에서 가장 믿음직한 강력한 전투원들입니다. 모라시가 이끄는 쾌락의 교단도 존재해서 다크엘프의 피에 굶주린 신심을 채워주고 있죠. 다크엘프는 엘프 특유의 자연의 교감과 다크엘프만의 고문 기술을 통해 어떤 짐승이나 괴수든 나가로스의 자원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도마뱀을 닮은 야생공룡, 콜드원을 탄 기사단이나 카리브디스, 히드라, 메두사, 하피나 만티코어, 그리고 암흑룡까지 동원해 온 전장을 핏빛 세계로 물들일 준비가 됐습니다.